당신의 영혼을 기쁘게 새롭게 만들어요.
오랜만에 집에서 간단히 포토샵을 이용해서 사진을 보정할 일이 있었습니다. 저는 원래 포토샵을 밥 먹듯이 편안하게 사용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동안의 직업 특성상 포토샵을 20년 넘게 사용해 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직을 한 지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포토샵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한번 사용해 보니까 놀랍게도 제 손이 제 생각대로 움직여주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그동안 잘 사용해 왔던 포토샵의 기능들이 어디에 있었는지 찾는 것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순간 우리의 영적인 수준도 이와 같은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루 이틀 정도 말씀과 기도를 거른다고 해서 티가 나지는 않겠죠. 하지만 거르는 시간이 길으면 길어질수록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도 그만큼 멀어지게 되는 거겠죠? 여기까지 생각이 미치면서 오늘은 이런 다짐을 해봅니다. 올해 시작한 신약 통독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저의 영적인 수준을 좀 더 잘 유지해야겠습니다.
오늘 오후 2시에는 유초등부 PTA 미팅이 있겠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김보규 목사님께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3월 둘째 주일부터는 Church Learning Center에서 어린이 Math Dream Team 제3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이상의 모든 학년의 자녀들이 신청 가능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하여 어린이들이 수학을 좋아하게 되고 차세대 지도자로서의 지성을 발달시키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기간은 12주이며 신청 기간은 2월 마지막 주일까지입니다. 파사데나 주님의 교회 축구 선교팀은 매주 토요일 오전에 모여서 축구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PLC 유나이티드는 제2회 할렐루야배 축구 대회를 개최합니다. 개최 일시는 2월 25일 토요일 오전 7시부터 12시까지이며 장소는 글렌데일 스포츠 컴플렉스입니다. 우리 주님의 교회 가족분들도 모두 참여하셔서 함께 응원도 하고 이웃과 교제하며 전도하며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안전하고 은혜로운 대회 일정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